다는 걸 제가 느끼죠.
40년 마술 경력을 자랑하듯 그동안 사용했던 마술 소품들도 양이 어마어마합니다.
이게 다 있었네. <laughs> 와, 이거는 제가 40년 전에 하던 마술이에요. 40년 전에.
오,
우와, 이게 다 있었네. 한번 보여드릴까요?
네.
자, 이거는 길에 있는 현수막을 갖다가 그때 가위로 자른 거거든요. 자, 이 손에는 아무것도 없고 파란색이 있어요. 파란색이. 파란색을. 자, 이 손에도 아무것도 없어요. 넣으면은 파란색을 넣고 변해라 얍 하면 이 손이 염색이 되는 거예요. 염색 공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우와, 빨간색. 파란색을 넣으면 빨간색이 됐고 파란색을 다 넣고 땡기면은 빨간, 이게 궁금하죠? 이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.
오?
다시 빨간색을 잘 넣어가지고 오른손에 담고 빨간색을 넣고 변해라 얍 하면은 뭐라고요? 파란색 땡 틀렸어요. 이번에는 하얀색이에요. <laughs> 자, 빨간색을 집어넣고 하얀색인데 빨간색을 다 집어넣고 땡기면은 하얀색, 이 손에 아무것도.
어머나, 그럼
그럼 다시 파란색으로 나오라 그러면은 다시 파란색으로 나와요.
빨간색이 하얀색.
파란색으로 나와라 야, 우와, 파란색으로 나오라 그러면 야, 이거, 야, 야, 하얀색 다 집어넣고 파란, 야, 이게 다 있었네.
하얀색은 어머머머. 와.
이게 다 있었네.
이야. 아니,
우와.
이상하네요.
이거 마술 하시는 것도 신기한데 이것도 지금 40년이 된 거라고요?
신기하네요.
이건 정말로 40년이 아마 넘었을 거예요. 제 생각에는. 이거 진짜, 우와, 이거 완전히 추억이 생각이 날 정도로, 우와, 이거 진짜 오래된 거, 오래된 거.
근데 이것도 되게 신기하네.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, 이거.
에? 아, 싫어요, 이거. 마술은 한 번 보고 땡이야.
<laughs> 아유, 꼭 두 번은 안 보여주시더라고요.
<laughs> 안 돼, 안 돼. 안 돼, 그만.